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 사랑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날씨는 엄청 또 덥습니다. <laughs> 네, 어마어마한 날씨입니다. 예, 이런 날이 또 금방 지나가고요. 또 추운 겨울이 오겠죠. 예, 그때는 또 이 뜨거운 또 여름을 또 그리워하는 <laughs> 그런 계절이 또 오겠죠. 네, 오늘은 또 이쁜 또 착한 국민이 아이들을 한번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예, 아주 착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쁜 아이들이 신상을 또 엄청 또 들어와 있고요. 네, 꼼꼼히 보시고 이쁜 아가들, 예, 착하게 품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부터 네, 다육이 사랑은 인천 남동구 수인로 3722번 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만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여기서부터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아마빌레입니다. 동글동글한 아마빌레. 네, 요런 아이가 있고요. 네, 요런 아이가 가격은 3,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도 핑크 딥스고요. 핑크 딥스. 이 아이도 3,000원입니다. 너무 좋죠. 네, 색깔도 이쁘고요. 네, 손톱도 이쁘고, 핑크 딥스는 이렇게 진짜 이쁘더라고요. 항상. 네, 항상 이렇게 이쁜 색을 내주고, 네, 손톱도 이쁘고, 네, 이런 아이가 와 있고요. 네, 3,000원이고요. 또 여기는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 루비도나는 또 여름에도 이렇게 색깔을 안 빼고 이렇게 이쁜 색을 내주는 게 또 특징이죠. 너무 이뻐요. 오, 빨간색. 여름에 빨간색 만나기가 참 어려운데 이렇게 또 루비도나가 이렇게 이쁜 색을 내주고 있습니다. 예, 루비도나 이쁘죠. 이 아이도 3,000원이고요. 두 개는 5,000원입니다. 네, 오늘 아이들은 3,000원짜리는 두 개 5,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또 여기 이런 아이가 또 들어왔습니다. 동미인입니다. 동미인. 예, 동미인도 이렇게 밥이 엄청 풍성한 아이가 들어와 있습니다. 엄청 머리수가 많죠. 오, 머리수가 철화가 풀린 것처럼 머리수가 엄청 많네요. 와, <laughs> 이렇게 머리수가 많습니다. 네, 동미인이 또 들어와 있고요. 이 아이도 3,000원이고 두 포트에는 5,000원입니다. 네, 또 여기 또 이런 아이가 블루 엘프죠. 블루 엘프도 두 개 5,000원에 해드립니다. 하나는 3,000원이고요. 네, 블루 엘프가 있고요.
네, 블루엘프가 2개 5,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피치스 앤크림이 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피치스 앤크림. 이렇게 군생으로 돼 있는데요. 엄청 달달 묵어가지고 잎장도 아주 동글동글해졌고요. 네, 살짝 목대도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도 있는 이런 피치스 앤크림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너무 좋죠. 우와. 네, 이렇게 달달 묵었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굵게 나오고 있고요. 네, 이런 피치스 앤크림. 이런 아이도 3,000원입니다. 네, 오늘 3,000원에 드리고요. 오, 머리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수 엄청 많죠. 네, 이렇게 얼굴수가 많은 아이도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피치스 앤 크림 3,000원이고 두 개는 5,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또 팅커벨이죠. 팅커벨. 예, 팅커벨이 이렇게 타글타글 아주 알갱이들이 엄청 많아요. 얼굴수가. 네, 요런 아이가 오늘 3,000원입니다. 네, 팅커벨 3,000원이고 두 개 5,000원입니다. 또 여기가 또 성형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성형, 예, 성형 하얀 분을 바르고 멀로처럼 똑같이 생겼는데요. <laughs> 멀로하고 똑같죠. 거의 똑같죠. 예, 8cm 풀분에 들어있는, 예, 이런 성형이 오늘 2개 5,000원입니다. 예, 한 개는 3,000원이고 두 개는 5,000원입니다. 네, 아주 무겁습니다. 딸딸 무거워가지고 하얀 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얀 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예, 이런 성형이 한 포트에는 3,000원이고, 네, 두 포트에는 5,000원입니다. 네, 여기도, 오, 이 아이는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군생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착하게. 온슬로우가 좀 요즘에 없다고 합니다. <laughs> 온슬로우가 잘 없다고 합니다. 예, 요런 아이. 얼굴이 한 3두? 거의 한 2두, 3두 이렇게 돼 있습니다. 2두 이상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한 포트에는 2,000원, 네, 세 포트, 두 포트에 5,000원 해드립니다. 네, 또 여기 있는 아이는 홍포도입니다. 홍포도. 네, 홍포도가 요즘에 또 자구를 엄청 잘 달아주는 아이죠. 네, 이렇게 자구를 삥 둘러서 목도리에서 자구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주 무겁습니다. 따글따글 하고요. 네, 이런 홍포도가 또 오늘 여기 3,000원 해드리고요. 네, 이런 아이. 색깔도 이쁘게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 오늘 3,000원에 드리고요. 두 개는 5,000원에 드립니다. 다산의 여왕입니다. 이 홍포도도, 예, 자구를 엄청 올리고 있습니다. 네, 너무 괜찮죠. 예, 요정도, 예, 홍포도 두 포트 5,000원 하고요. 또 여기는 아르제가 몇 개 남아 있습니다. 아르제. 네, 아르제가 이 정도 밥인데요. 밥이 엄청 풍성하죠. 예, 이렇게 풍성한 아르제가 두 포트에 5,000원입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는 블루 엘프입니다. 블루 엘프가 이렇게 엄청 이 포트가 큼직한 포트에 들어있고요. 머리수는 이렇게 많습니다. 머리수가 총 한 6두 이상으로 이렇게 돼 있는 블루 엘프입니다. 가을부터는 이 코끝이 빨갛게 물들면서 이뻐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은 초록하죠. 예, 목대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목대가 있는, 예, 목대가 굵게 올라오고 있는 이런 블루 엘프. 네, 블루 엘프 한번 또 데려다, 예, 가을부터 빨갛게 코끝이 빨개지면서, 예, 달달 달구시면 이뻐지겠죠. 예, 지금은 초록합니다. <laughs> 예, 요런 아이들 오늘 6,000원 해드린다고 합니다. 와, 너무 괜찮아요. 예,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포트도 큼직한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예, 이런 아이들 6,000원 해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또 문페어리가 4개 남아있네요. 4개. 문페어리 그동안에 엄청 또 판매가 되고 <laughs> 예, 엄청 많았는데, 예, 판매가 다 되고 이렇게 4개 남아있습니다. 문페어리가 이렇게 잎장 로제트 가운데쯤에 이렇게 싹 보조개처럼, 예, 이렇게 들어가는 게 또 특징입니다. 네, 너무 이쁘죠. 얼굴이 다 2두 3두로 돼 있고 2두는 없네요. 다 3두. 네, 3두로 돼 있고, 네, 이 아이가 2두네요. 네, 이 아이들 오늘 4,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또 온슬로우 군생이 있고요. 온슬로우 군생입니다. 네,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온슬로우가. 예, 밥이 엄청 풍성하고요. 빨간 포트긴 한데 큰 빨간 포트에 들어있는 이런 온슬로우. 예, 요런 아이는 가격이 10,000원입니다. 온슬로우 10,000원에 해드리고요. 네, 여기는 미니마입니다. 미니마가 지난번에 엄청 많았는데요. 네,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laughs> 여기 미니마 요 아이 10,000원에 해드립니다. 얼굴수가 이렇게 많아요. 예, 얼굴수 많은 미니마 이렇게 다글다글 묵어가고 있는 모습이 너무 이쁘죠. 예, 이렇게 다글다글 묵었습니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와, 너무 이쁘죠. 예, 이런 아이들 10,000원입니다. 네, 콜로라타가 2개 남았습니다. 콜로라타. 네, 콜로라타가 2개 남았는데 가격표가 없습니다. <laughs> 8,000원 해드립니다. 콜로라타 8,000원이고요. 네, 여기 수련 얼굴 2두짜리입니다. 수련이 물들면 진짜 예쁘답니다. 예, 하얀 분도 올리면서, 네, 수련이 2개 남았고 2두짜리입니다. 가격은 7,000원입니다. 네, 여기 또 방울 복랑이가, 예, 엄청 인기가 좋아서 다 판매가 되고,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이 아이들 5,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방울 복랑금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사이즈가 엄청 좋은데 오늘 5,000원이고요. 사이즈도 좋지만 요 아이들이 엄청 이쁘게 아주 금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A급입니다. A급. 이렇게 큼직하고요. 사이즈 엄청 좋죠. 예, 사이즈도 좋고 큼직하고, 예, 이쁘게 금도 잘 들어가 있고, 예, 이렇게 복륜으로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아이들 오늘 5,000원에 해드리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5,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큰 사이즈. 네, 요 큰 사이즈는 오늘 또 이 아이들을 착하게 세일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중복이 지나서 제일 더울 철이라고 오늘 아주 착하게 해주신다고 합니다. 예, 이 아이들 아주 이렇게 이쁘죠. 입술 라인도 이쁘게 그리고 있고 조금 물이 거푼지 좀 쪼글한 모습도 있긴 한데요. 이 아이들 이렇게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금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이 아이들 오늘 13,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오늘 13,000원. 오늘 특가입니다. <laughs> 오늘의 특가 금다육 13,000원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포트가 이렇게 큰 포트에 들어있고요. 네, 요런 아이들 13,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지금 독일 샴페인이 여름이라서 싹 여기 입장 속입장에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예, 아직 물이 살짝 덜 들었는데 지금 들어오고 있죠. 예, 이렇게 중간 부분이 아주 빨갛게 물이 들면 진짜 진짜 이쁜 아이입니다. 예, 독일 샴페인. 예, 독일 샴페인 꼭 하나쯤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 아이들 오늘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여기 지금 14cm 포트입니다. 네, 14cm 포트인데 이렇게 꽉 차 있는 이런 아이들을 오늘 9,000원에 해드린다고 합니다. 네, 독일 샴페인. 와, 득템이죠. 네, 9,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여기 개마옥이 지난번에 많이 있었는데 다 나가고 이제 4개 남아 있는데요. 8,000원입니다. 네, 이런 아이들. 오, 개마옥 너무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 엄청 좋은 개마옥이 8,000원입니다. 네, 또 여기는 피어리스죠. 피어리스. 네, 피어리스 이렇게 생긴 아이가 7,000원에, 네, 7,000원에 해드립니다. 이렇게 사이즈 포트가 엄청 큰 포트에 15cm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예, 요 아이 7,000원이고요. 오, 요 피어리스도 얼굴이 2두짜리인데 같은 가격입니다. 네, 얼굴 2두짜리가 있고 외두짜리가 있습니다. 7,000원이고요. 네, 여기 릴리시나가 엄청 달달 묵은 릴리시나가 하나 있습니다. 엄청 이뻐요. 예, 릴리시나 진짜 이쁘더라고요. 올해 달궈진 아이 뭐 봤더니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오래 묵은 아이 봤는데 색깔도 여름인데도 이쁘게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어있고요. 하얀 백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는 릴리시나 10,000원에 해드립니다.
여기는 아이시 그린입니다. 아이시 그린 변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변이가 와가지고요. 금기처럼, 금기가 있습니다. 금기처럼. 네, 이런 아이들 오늘 변이, 아이시 그린 변이종 이 아이들을 오늘 7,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요런 아이들 변이가 와가지고 특이하게 생겼죠. 네, 금기가 있어요. 네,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 금기가 있습니다. 네, 아이시 그린 변이 7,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마디바입니다. 프릴 이쁜 마디바가, 네, 여기 작은 사이즈가 있습니다. 프릴 이쁜 아이고요. 요 아이, 예, 지난번에 판매했던 그 프릴 이쁜, 예, 프릴 멋있는, 예, 모주 얼굴 보셨죠? 예, 프릴 이쁜 아이, 예, 프릴 이쁜 엄마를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예, 요렇게 지금 작은 아이 사이즈에도 이렇게 프릴이 이쁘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예, 요 아이들은 오늘 6,000원에 해드립니다. 예, 이렇게 작은 사이즈인데도 이렇게 프릴이 이쁘게 올라오고 있고 색깔도 이쁘죠. 네, 이렇게, 예, 색깔도 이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마디바 오늘 6,000원에 해드리고요. 네, 플로렌센스가 두 개 있습니다. 플로렌센스. 네, 플로렌센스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네, 요런 아이는 가격이 10,000원입니다.
물이 빠져서 이건 물이 안 빠져. 중간에 하면 약간 물이 빠져요.
이런 아이는 가격이 10,000원입니다. 두 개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알붐이 엄청 또 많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알붐 진짜 이쁘답니다. 예, 또 요 알붐이 키우다 보면 밑으로 흘러내리는 듯 이렇게 크는데요. 너무너무 멋있답니다. 네, 이렇게 생긴 알붐. 네, 알붐 오늘 2,000원씩에, 우와, 밥이 이렇게 좋은데 2,000원 해드린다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 한 두 포트 이상, 예, 한 두세 포트 합식해 놓으면요 풍성할 것 같습니다. 네, 알붐 월동도 되고요. 예, 월동이 되는 아이죠. 이 아이들은. 예, 월동되는 아이 2,000원 해드립니다. 네, 수미미티가 몇 개 남아 있습니다. 수미미티. 예, 수미미티 꽃이 이쁜 수미미티가 이렇게 몇 개 남아 있고요. 꽃이 지금 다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이쁘죠? 예, 수미미티 저쪽에도 있고, 네, 이런 아이들 오늘 8,000원씩 해드립니다. 수미미티 너무 좋아요. 이게 사이즈가 12cm 포트입니다. 네, 12cm 포트에 들어있는 수미미티. 예, 한 몸일 수도 있고 각몸일 수도 있습니다. 네, 8,000원입니다. 네, 여기 바이솔입니다. 윌리엄 바이솔입니다. 네, 손톱이 이쁜 윌리엄 바이솔. 밑에 자구들이 엄청 바글바글 올리고 있습니다. 예, 요런 아이들 오늘 3,000원 해드립니다. 네, 여기 또 이런 바이솔이 있는데 이름이 없네요. 여기는. 오, 요 아이는 좀 솜털이, 예, 바이솔이 솜털이 보송하게 있는 아이인데요. 너무 이쁜데요. 오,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름이 안 적혀 있습니다. 예, 요 가격도 안 적혀 있네요. 한번 자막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 바이솔 엄청 고급스럽고 색깔도 이뻐요. 네, 요 아이 자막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언니, 요 바이솔 얼마일까?
한 5,000원.
두 개 3,000원?
하나 3,000원.
우와, 3,000원이고요. 두 개 5,000원 해드린다고 합니다. 네, 여기는 한엽 글로리아가 아주 달달 묵어가고 있습니다. 한엽 글로리아가 진짜 묵으면 이쁜 아이죠. 네, 한엽 글로리아 동글동글 로제트도 멋있고요. 이런 목대가 이렇게 있는, 네, 한엽 글로리아 이 아이는 오늘 4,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한엽 글로리아 4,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네, 수미미티입니다. 작은 사이즈고요. 빨간 포트 아입니다. 네, 오늘 2,000원씩 해드립니다. 수미미티, 꽃이 이쁜 수미미티. 네, 요런 아이들 2,000원에 데려가셔가지고 한 5포트 정도 합식을 해놓으면 너무너무 이쁘게 풍성하게 꽃을 오랫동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다고 합니다. 네, 요런 아이들 품어보시고요. 2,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백봉철화입니다. 백봉철화. 네, 이제 수량이 몇 개 남지 않았고요. 오늘은 20,000원에 해드린다고 합니다. 네, 백봉철화. 하얀 분도 이쁘게 바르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하얀 분 올리는 백봉철화고요. 네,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네, 통판으로 돼 있고요. 보세요. 이렇게 완전 통판이죠. 네, 통판으로 돼 있는 백봉철화들, 요런 아이들 너무 좋아요. 우와, 아주 건강해 보이는 이런 백봉철화를, 네, 물들면 너무너무 이쁘겠죠. 하얀 백분도 올려서. 네, 이렇게 생얼 있는 거 보시면 이렇게 생겼답니다. 네, 이런 아이들 오늘 20,000원에 품어 가시기 바랍니다. 백봉철화 20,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또 레드 클라우스, 레드 핑클입니다. 이 아이가 레드 핑클. 와, 색깔 진짜 이뻐요. 레드 핑클. 예, 요 색깔 좀 보세요. 예, 지금 요 아이들이 새로 신입으로 들어왔습니다. 요게 <laughs> 지금. 예, 요 아이들이 지난번에 있던 아이들 다 판매를 하고 요 아이는 또 새로 신입으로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이쁘답니다. 레드 핑클 철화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밑에 목대는 아주 건강해 보이죠. 예, 색깔도 이쁘고 레드 핑클 철화가 있고요. 네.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살짝 물이 조금 덜 들어 있고요. 같이 왔어도요. 요쪽은 좀 핑크하게 물이 들어 있고, 네, 어느 아이가 갈지는, 예, 랜덤으로 해서 가니까요. 조금 물이 덜 든 아이가 갈 수도 있습니다. 최대한으로 물 든 아이부터 먼저 보내드립니다. 네, 레드핑클 가격은 12,000원입니다. 12,000원. 너무 착하죠. 오, 진짜 이건 너무 착해요, 진짜. 이게 12cm 포트입니다.
예. 요 아이는 또 레드 클라우스 철화죠. 레드 클라우스 철화가 와, 진짜 이렇게 빨간 물을 들이고 있습니다. 레드 클라우스 철화도 지난번에 많았는데요. 판매를 다 하고, 예, 새로 신입으로 들어왔습니다. 새로. 예, 새로 신입으로 들어왔는데요. 레드 클라우스 철화도 이렇게 이뻐요. 빨갛게 물이 들어오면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네, 요 아이들도 오늘은 12,000원에 드립니다. 레드 클라우스 너무 이쁘죠? 오, 얼굴도 엄청 많죠. 이렇게 쭉 지퍼로 엮여 가지고요. 이렇게 쭉 길게 아주 꾸불꾸불 용트림으로 이렇게 엮고 있는 너무 멋있는 아이. 레드 클라우스 색깔이 진짜 이쁘네요. 빨갛게 물이 들어오면, 예, 여름인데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왔습니다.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쌩얼도 있네요. 레드 클라우스 쌩얼 있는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쌩얼이. 예, 오, 여기는 쌩얼 하나 있고 이렇게 있어요. <laughs> 예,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예. 레드 클라우스도 12,000원 해드립니다. 네, 지난번에 백봉이 엄청 많았는데 다 판매가 되고요. 예, 백봉이, 예, 이렇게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두 개가 남아 있습니다. 백봉. 이렇게 목대가 길게 있는 백봉은 두 개 남아 있고 15,000원입니다. 예. 백봉 두 개 있고.
이 백봉 안 판에 썼잖아.
언니 안 파냈어?
나 조금 갖다 놓으셨어.
아, 또 가지러 갔는데 못 가져왔다고?
두 개밖에, 두 개가 안 판에 썼잖아.
<gasps> 오, 그랬구나. 예, 지난번에 백봉이 다 완판을 하고 또 가지러 갔는데 요 두 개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두 개 가져오셨다고 합니다. 예, 15,000원 해드립니다. 네, 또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이름이 안 적혀 있네요. 정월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목도리에 일본 정월이라고 합니다.
일본 정어리거든요.
목도리에 자구를 삥 둘러서 달고 있는 이 정월을 오늘 8,000원씩 해드립니다. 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 <laughs> 네, 하얀 레몬벨인가 했습니다. 저는 하얀 분을 올리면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목도리에 쭈루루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네, 일본 정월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 있고 가격은 8,000원 해드립니다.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